이 말은 앞으로의 운은 땅운이 더 크기 때문에 그것은 음의 기운이 돈다는 것이노라 상제를 호칭해서 삿된 짓거리를 하는 자 천자를 도모하는 자는 다정이될 것이니 만수 도이는 허용심과 망심을 경계해야 하노라. 펼쳐까는 아무도 모르고 신명도 모릅니다. 오직 성재만 알고 있느라. 너희들이 성재가 펼치는 후천 성경시대가 얼마나 좋은 줄 알면 선 자리에서 그대로 사흘 밤낮을 껄껄껄 웃다 죽을 것이느라. 만수 도인들이 우천에 대해서 아무리 상상, 공상, 망상을 다해도 이는 해운대 바닷가의 모래알 하나 같은 것이므라 헌집을 허으로야새 집을 지을 수있느라 만수 도인들은 가정 화합이 우선적으로 힘을 야 하노라 그리하여 소손소많하는 소수 도인으로서 사이모범임이 회 되어야 하노라 즉 가정화합을 우선해야 하며 자녀교육에 성실을 기하고 사회 도덕을 힘써 준수해야 후천경시대의 기반이 돈독해지노라 후천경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만사를 활을 다루듯이 해야 하느라 활을 너무 성급히 당기면 활이 꺾여지나니 진듯이 당겨야 하느니라 상제의 도는 삼계의 대도라 세계의 어느 종교든지 모두 무국과 태교의 근원에서 흘러나온 지름이 유교, 불교, 소교 또 다른 지류들을 타달 것은 없느라 그들이 어느 지방신이나 문명신을 믿은 것도 틀린 말은 아니다. 단지 애석하게도 지방 방비에게 하는 충성보다 군주의게 하는 충성이 더 금을 모름일 뿐이다. 그러므로 도인들은. 임을 자청하라. 도를 믿다가 배도 배신한 자는 대역죄이니 진리를 몰라 불신하거나 방해하는 자야와 비교하면 조기 그 죄가 백배 천배가 되느니라. 국가와 민족의 반역자는 외국인이 아니고 평민도 아니고 도에서 배로 배신한 자가 항상 도중에 있기 때문이노라. 상제를 모르고 스스로 주인이라고 자처하는 자는 무수히 나올지라도 모두 천벌을 면치 못하노라. 세상에 착한 사람이 해를 입고